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요 액괴 두 거, 두 개. 이게, 이, 이게 일 층이고 여기 이 층이에요. 근데 이게 진짜 처음에 제가 바로 보여드렸었는데, 어, 이게 진짜 처음에 바로 보면 색깔이 차이가 진짜 많이 나고요. 진짜 좋았었는데 제가 분리를 이미 해버려서 만져버려가지고 다음에는 꼭 바로 보여드릴게요. 오늘 요 두 액, 요거 <clears throat> 소개할게요. 일단은 요 일 층부터, 아, 이 층부터. 이 층은 뭔가 꽉꽉 할 때 이게 사라지고요. 뭔가 푹신함이 있는데, 뭔가 푹신함이 있으면서도 뭔가 질겨요. 이제 여기 봐볼까요? 여기 느낌 진짜 너무 좋아요. 제가 요 층 때문에 영상을 킨 거거든요. 원래 안 켜려고 했다가 요 층이 너무 좋아가지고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켰어요. 이거 진짜 제가 만든 것 같지 않아요. 이게 제가 어제, 어젠가 업그레이드 시켰잖아요. 근데 그 이후로 오늘 너무 진짜 너무 좋아요. 이게 아크릴로 만든 게 맞는지 싶어요. 대박이지 않나요? 이게 이 액괴 진짜 너무 예팔, 랩할 때 뭔가 좀 이렇게 펼, 이렇게 되니까 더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 진짜 풍당하죠. 완전 풍당하고 느낌도 짱이에요. 이거 뭔가 막 잘 만드는 사람이 만든 것 같은 느낌? 소리 한번 이제부터 들어보세요. 이제 제가 조용히 할게요. 그 대신 자막으로.
짠, 여러분들 이제 <clears throat> 소리 다 감상하셨나요? 저는 다 감상하실 것 같, 하실 것 같으니까 이제 그만하도록 할게요. 이젠 둘이 섞어볼 차례죠. 일 층과 이 층. 뭔가 조금 색이 달라요. 이제 잘 섞어줍니다. 뭔가 방금 전보다 그 방금 일 층보다는 안 퐁당거리지만 느낌도 뭔가 퐁당하면서 좋고 랩도 잘 되면서 뭔가 좋아요. 느낌이 얘는 뭔가 신기해요. 뭔가 찰방거리인데 푹신하고 푹신거리인데 랩 잘 되고 랩 잘 되는데 질기고 질긴데 찰랑하고 퐁당하고, 그쵸? 전 이거 뒤집기 할 때가 소리 제일 좋아요. 제가 액괴를 잘 만지는 건가요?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제가 이제 그 여행 다니는 거나 그런 어디 놀러 다니는 걸 많이 찍는다 했죠. 근데 제가 그걸 조금씩밖에 못 찍어요. 왜냐면 십오 초, 십오 분 안에 그걸 해야 돼가지고 그거 지나면 영상을 못 올리거든요. 죄송해요. 저번에 라면 먹방 뭐 한번 찍었었는데 십몇 초가 넘어가지고 안 되더라고요. 오, 이렇게 잘 늘어났죠. 짠.
오늘은 제가 요 액괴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습니다. 진짜 느낌 너무 좋고 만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거 만드는 영상 있습니다. 알았죠잉? <laughs> 그럼 이만 조코였습니다. 안녕.